자, 주아야, 아, 아, 아. 주아야, 아, 밥 먹어야지. 아, 아, 아. 주아, 아, 아. <laughs> 주아야, 밥 안 먹어, 너? 아, 아, 잘 먹었다. 아, 잘 먹는다. 아, 자, 아. <laughs> 아, 밥 먹어야지. 아, 아, 잘 먹는다. 또 아, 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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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주아야. 주아, 또 떨어져, 또 떨어져, 그러다. 자, 자, 아. <laughs> 어? 자, 밥 먹자. 아, 아. 안 돼. 주아야, 이제 여기다 대고 안녕해. 안녕. 빠빠이. 빠빠이.